자, 이제 동영상이라는 걸 찍습니다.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네.
여기에서 일단
네.
양의 실수라고 되어 있지.
네.
양의 실수 있고 요렇게 요렇게 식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엑스 그래프 어떻게 생긴 새끼?
네. 위로 올라가.
요렇게 해서 뭘 지나고 일을 지나고 요렇게 올라가는 게 y는 이의 x 그래프, 그지?
네. 네.
어, 뭐 병신도 알겠다, 그지? 선생님 뭐 이걸 되게 진지하게 그리세요, 이런. 그럼 y는 이의 마이너스 x 그래프가 요렇게 됐지.
네.
얘를 어떻게 했단 말이야? 요렇게
Y축으로 평행이동.
요만큼 y축으로 평행이동, 요만큼 y축으로 평행이동이다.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의 a가 큰지 이의 마이너스 a가 큰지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네.
요렇게 하니까 a가 양수라 그랬잖아.
네.
그럼 요게 뭐지?
이 에이
얘는요?
이 마이너스 에이.
그럼 얘가 당연히 크지.
네.
그럼 큰 데서 마이너스 이를 뺐기 때문에 이게 더 크단 말이야.
네. 맞아요.
이게 더 크고 얘가 더 작다는 소리지.
네.
그리고 우리가 양의 실수를 써먹어보자.
네.
여기다가 a 넣으니까 이의 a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a승 마이너스 이지.
네.
여기다가 a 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a승 뭐 다 이의 a 마이너스 이승 이렇게 되지.
똑같 플러스. 네.
그럼 이거 같잖아.
맞아요.
그래서 얘는 아래 위로 이동했는데 a에서 만난다는 소리거든.
네.
요 말은 a보다 작으면 요 새끼 써주시고 요 새끼, a보다 크면 요 새끼 써주시고 요렇게 되는 거지.
네. 네.
근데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을 해야 돼. 얘가 영보다 크니까 크거나 같다.
음. 네.
따라왔니?
네.
뭐 이 루트 앞에 새끼 곱하기 뒤에 새끼.
그게 일.
여기 일이니까 이지.
네.
같을 때는 얘가 일, 얘가 일일 때지.
네.
즉 a가 뭐
영일 때.
영일 때인데 양, 양수니까 같을 리는 없지.
네. 등호, 그 등호.
얘는 이보다 크지.
네.
그래서 얘는 항상 뭐라고?
영보다 커요.
영보다 크다는 소리야. 즉, 음, 얘랑 얘랑 두 개가 a 넣으면 똑같은 값을 가지는데 그 녀석이 항상 영보다 큰 데서 만나더라, 이 소리 알겠니?
네. 네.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봅시다. 이게 x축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죠?
네.
근데 지금 요게 더 크다 그랬지.
네.
즉, 뭐, 이 새끼의 점근선이 둘 다 위에 있을 때 보자. 이 녀석의 점근선이 이 녀석의 점근선보다 이런 식으로 크더란 소리야. 이런 식으로.
네.
잘 이해가 안 돼.
돼요.
그러면 요 경우는 어떻게 돼? 만나는 점이 요게 A지.
네.
A보다 클 때는 얘 적어주시고, 됐어?
네.
A보다 작을 때는 얘 적어주시고, 요 빨간색 그래프지.
네.
근데 요 밑에 한번 봅시다. 절대값. 요거는 뭐 밑으로 내려온 부분이 없으니까 절대값이 뭐 똑같이 나오지.
네. 똑같이 나와요. Y는 K. 네.
그럼 y는 k가 어떻게 돼? 이렇게 만나니까 요 녀석의 점근선이 아까 요거보다 크다 그랬지, 무조건.
네.
그럼 요 사이에서는 어떻게 돼? 그러면
두 개.
두 개인 점이 졸라 많겠지.
네.
맞잖아. 여기에서 요 사이, 여기에서 요 사이에서는 크게 할까? 여기에서 요 사이에서는 다 두 개씩 만나지.
맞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아니라는 소리지, 그지?
맞아요.
이제 경우를 몇 개로 나눠 봅시다. 그러면 또 해봅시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맞아요?
네.
얘의 점근선이, 응?
네.
위에 있어, 위에.
네.
얘의 점근선은 이렇게 위에 있는데, 이렇게 됐어요?
네. 네.
얘, 얘의 점근선은 밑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칩시다. 됐어요? 얘의 점근선은 이렇게.
네.
맞잖아. 얘가 크다 그랬잖아. 아까 얘가, 얘가 크니까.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되면 우리는 뭘 쓰라? 요 새끼. 요 만나는 점이 A라 그랬지.
네.
그럼 요렇게 나왔어요.
네.
그럼 얘 어떻게 돼? 절대값이니까
위로 올라와요.
요 밑으로 내려온 녀석 요 새끼를 접 올리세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요거보다는 더 길이가 기니까 뭐 좀 짧을 수도 있겠지, 아무튼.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요쪽 부분이 어떻게 돼?
두 개.
두 개 만나는 부분이 되게 많겠지.
네.
그래서 이게 위에서 올라갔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봅시다.
네.
이 녀석의 점근선이 그냥 영이야, 영.
네.
이렇게 와서 영이 됩시다.
음.
영.
네.
됐어요?
네.
또 이 녀석의 점근선은 그럼 당연히 얘보다 밑에 있겠지. 이런 식으로 있겠지. 이런 식으로 올라왔겠지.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럼 우리는 뭐만 그린다? 여기 위에 있어야 돼, 항상.
네.
요렇게 오고 요렇게 오는 녀석 아니야.
네, 맞아요.
됐어요?
네.
그럼 요 밑으로 내려온 놈, 요 놈을 요렇게 접어 올리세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어떻게 돼? 이가 되는 게 어떻게 돼? 요렇게 돼서 딱 한 개밖에 없지.
네.
나머지 요거는 세 개 만나지, 그지?
맞아요.
됐어?
네.
그래서 얘, 왜냐면 요 점근선이 요렇게 영이기 때문에 됐니?
네.
요 점근선이 요거보다 더 커져 버리면 항상 두 개 만나는 점이 많아졌었는데, 여기서처럼.
네.
그럼 여기 영이 되면 되더란 소리.
네.
당연히 요 점근선이 얼마였지? 아까?
그,
이의 에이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 되는 경우지.
네.
그래서 이의 에이승이 뭐 이 요렇게 되면 당연히 요렇게 되더라는 거야.
이, 네.
됐어?
네.
또 쟤랑 쟤랑 만나는 점이 됐니?
네.
쟤랑 쟤랑 만나는 게 어떻게 된다고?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고.
네.
됐어?
네.
그러면 요 점근선은 밑에 있더라고.
네.
그래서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왔어요. 그죠? 따라왔어요?
네.
그럼 우리 위에서 만나야 되니까 얘의 점근선은 이렇게 와서 됐니?
네.
이렇게 만났다고 봅시다. 됐어?
네.
그럼 얘가 우리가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요것만, 요게 지금 A가 될 테니까 얘가 요렇게 될 거고 얘도 요렇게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요 밑에 요 녀석을 접어 올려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네, 맞아요.
얘를 이런 식으로 접어 올려야 되겠지.
네.
근데 요 점보다 얘가 더 위에 있으면 세 개 만나지 두 점 만나는 점이 없잖아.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요게 아니라 요 녀석의 여기 요 높이가
네.
네?
네.
즉 요 길이 요 길이가 똑같아진다는 거야.
음,
그럼 요걸 접어 올리면 요런 식으로 오겠지.
네.
그러면 당연히 요렇게 되면 몇 개 만나겠네?
두 개.
두 개 만나겠지.
네.
다른 경우는 있을 수가 없어. 왜냐면 이게 밑으로 내려가니까.
네.
물론 둘 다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지. A 넣는 게 양수였잖아. 산술기하에 의해서.
맞아요.
됐니?
네.
그러면 요때는 보자. 요걸 A 넣는 값이 아까 이의 A 더하기 A, 아, 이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지.
네.
둘 중에 아무 때나 A 넣으면 요 높이가, 그치?
네.
근데 요 녀석의 점근선 요거 요게 뭐였지?
네.
지금 요거였지, 요거.
네.
요게 요거 음수니까 위로 올렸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이의 A 더하기 이 요거랑 같을 때지.
아니, 네.
그런데 여기 보자. 요거 점근선이 뭐라고?
마이너스, 아니, A 마이너스 이.
이의 A 마이너스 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네.
영보다 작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밑에 있어야 되지.
맞아요.
얘는
이, 네.
요 위에 거지? 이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얘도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네.
요건 이의 a가 얼마보다 작아야 돼요?
이보다 작아요.
이보다 작아야 되고요. 요거는요. 양변에 이의 a를 곱하면 일 마이너스 이의 이의 a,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지?
네.
이의 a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죠.
네.
그때 요때는 이의 a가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고 이보다는 작아져야 돼요.
네.
그죠?
네.
그때 요거 해보자. 정리하면 이의 a 맞지?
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a는 영 요렇게 되지?
네. 네.
양변에 이에이를 곱하면 이의 a에 어 아니야, 잘못했어. 뭐야, 무슨 사기를 치는데 이게 이의 마이너스가 아니라 요거 요거 계산해줘야지. 이 곱하기 이의 a 맞잖아 임마.
네. 맞아요.
다음 마이너스 사 맞지?
네.
다음 요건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
네.
양변에 이의 a를 곱하면 이 곱하기 이의 a의 제곱 됐니?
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의 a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되지?
네.
이걸 요리로 당겨보자. 다시 좋다. 근의 공식 이의 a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짝수 공식.
네.
저기 b-가 마이너스 이지.
네.
a분의 이분의 맞지?
네.
요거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맞지?
네.
b- 제곱 요거 제곱 빼기 ac, 그러니까 이 이렇게 되지?
이. 네.
그래서 하나는 이의 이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나오고 하나는 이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네.
저번에 이렇게 했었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내가 좀 정신이 없어서.
네.
근데 요게 돼야 된단 말이야.
네.
근데 요거는 보자. 당연히 요게 이보다 커 작어?
이보다 작아요.
작지.
네.
그럼 이 더하기 이분의 이가 돼야지 이가 되니까 얘는 이 되지, 그지?
네, 맞아요.
얘는 한 일 점 사쯤 되지?
네.
일 점 사면 얘가 얼마야?
이분의 일보다 작아요.
영 점 육쯤 되지, 이분의. 돼, 안 돼?
네.
그럼 얘는 영 점 삼쯤 되더란 말이야. 야, 대강, 대강 그냥 해서.
네. 네.
네?
네.
그럼 요건 안 된다는 소리거든.
네, 맞아요.
됐어?
네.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
네.
그래서 한 녀석이 이의 a가 얼마? 요거는 최대값이니까 요거 곱하기 맞지?
일. 네.
요거 해줘란 소리 아니야. 요게 이보다 작으니까.
네.
그래서 이 곱하기 이분의 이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돼서 요 녀석이 이 더하기 루트 이 요렇게 되지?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더하기 이 얘가 얼마가 나와요?
사.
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음, 네, 경우의 수를 찾는 살짝 까다로운.
아니, 요게 있잖아. 그거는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산술기하를 쓰면 있잖아.
네.
위에서 만난다를 쓰면 두 종류밖에 안 나와. 세 종류밖에 안 나와.
맞아요, 맞아요.
이해돼?
네.
세 개만 확인해 주면 되거든.
네.
이해돼? 그래서 까다로운 문제가 아니란 소리야. 오케이?
네.
범위 찾는 것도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좀 복잡해 보이지.
네, 맞아요.
그지? 뭐 이의 에이승인데, 근데 이의 에이승 자체를 물었기 때문에 여기서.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이것도 그냥 이렇게 치환해서 뭐 해주든지 해도 크게 복잡하지 않아요. 그죠? 오케이?
오늘